안녕하세요. 부자되기 위해 티끌 끌어모으는 엄마 부티크맘입니다. 제가 매달 출석 체크 영상을 올리잖아요. 그리고 주변 지인들이 제 핸드폰을 보면 기겁을 하거든요. 안 그래도 애엄마라서 애 사진이랑 동영상이 어마어마한데 어플도 엄청 많아서 핸드폰이 너무 느리지 않냐. 무슨 핸드폰 메인 화면 보려면 터치를 몇 번 해야 되는 거냐. 자기들은 도저히 답답해서 못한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몇 년 동안 제 삶이었고 그냥 제 자신이거든요. 저는 길 가면서도 출석 체크하고요. TV 보면서도 하고요. 3개월 콜센터 알바했을 때 빼고는 항상 일하면서도 출석 체크를 해온 사람이에요. 오늘은 요즘 대세인 스우파를 보며 출첵하고 있어요. 그냥 눈은 스우파에 고정하고 손은 움직이고, 그리고 출첵 중에 동영상 봐야 하는 것들은 그냥 영상 틀어놓고 스우파에 집중하고, 대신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은 절대로 출첵하지 않아요. 자는 시간 빼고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도 그닥 길지 않은데 그때만큼은 아이한테 집중해야죠. 그럼 10월달 필수 출첵 알아보러 갈까요? 고고고! 우선 뷰티포인트 관련 어플입니다. 뷰티엔젤, 뷰티포인트, AP몰, 카운셀러 모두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뷰티엔젤 룰렛과 출석 체크 있고요. 뷰티포인트, 뷰포 설문이랑 퀴즈, AP몰은 출석, 카운셀러는 퀴즈, 스크래치, 출첵이랑 라운지 컨텐츠 보는 것까지 포인트 모으기 쏠쏠합니다. 카운슬러 라운지 컨텐츠 4개 아이디 다 완료돼서 이제 더 이상 추가적으로 포인트 모으는 건 많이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지난달 말일 기준으로 또 4만원을 모았습니다. 다음은 챌린저스. 매달 저에게 못해도 10,000원을 가져다주는 효자 어플입니다. 저는 다이어트와 운동 관련 챌린지를 많이 하는데 이번에 네이버페이에서 10,000보 걸으면 4,800원 주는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안 그래도 어제인가 기사에 개그우먼 정경민 님이 10,000보 걷기 해가지고 5kg 빼셨다는 기사 봤는데 저도 당장 신청하고 살 좀 빼야겠어요. 다음은 H포인트입니다. H포인트 어플은 출첵 룰렛, 설문, 퀴즈 다 동일하고요. 현대식품관 출첵 룰렛이 되었네요. 그리팅은 이번 달도 출첵이 없습니다. H포인트 어플과 현대식품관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고 각각 2000포인트 얻고 시작하세요. 현대H몰 어플 출첵이 생겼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이벤트 누르고 옆으로 넘기다 보면 100% 당첨 행운 룰렛 보이실 거예요. 룰렛 돌리고 포인트 받으시면 됩니다. 은행사 어플 모두 똑같습니다. 신한솔, 신한페이판, 하나머니, 리브메이트까지. 근데 하나머니에서 내 계좌로 돈 보낼 때마다 하나머니를 줬었는데 그건 없어진 것 같아요. 하루에 30원씩 꿀이었는데 아쉽네요.
신한페이판은 추천인 코드 입력하고 가입하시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이타이는 룰렛만 살아있는 거 동일하고요. 포인트 만료 기간이 다가와서 버거킹 기프티콘으로 바꿔서 아이와 함께 제대로 데이트하고 왔습니다. 헬피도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출석 30포인트, 글 10포인트, 댓글 5포인트 3개까지 인정되고요. 그런데 제가 깜빡한 게 있더라고요. 헬피에는 등급이 있는데 그 등급에 따라서 같은 미션을 수행해도 포인트가 차등 지급돼요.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가장 하위 등급인 일반 회원인데요. 브론즈, 실버, 골드, 다이아로 갈수록 포인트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일반에서 브론즈로 가기 위해서는 약봉투 등록하고 걸음수 목표 설정하고 출석하면 되고요. 실버가 되기 위해서는 누적 추천인 3명 이상, 건강검진 결과 조회, 또 출석하면 됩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더라고요. 일단 제가 최근에 병원에 다녀온 적이 없어서 약봉투 생기는 대로 바로 브론즈 도전합니다. 에즈워드도 꾸준히 잘 하고 있고요. 지난달에 5,000원 환급도 받았습니다. 다음은 아이투. 지난달과 동일하게 혜택이 아주 좋습니다. OOTD 올리고 스탬프 찍으면 최대 7,000포인트 얻으실 수 있고요. 아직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추천인 코드 입력하고 500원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댓글 달고 룰렛 돌리실 수 있고 팔로우 10개까지 신청하면 하루 최대 100원도 적립돼요. 롯데포인트 어플들도 모두 건재합니다. L포인트, 세븐일레븐, 하이마트, 롯데슈퍼프레시, 롯데마트몰, 롯데마트고, 롯데백화점, 그리고 방금 소개해드린 아이투까지 한 달에 못해도 3,000원은 버셔야 합니다. 병원 다녀온 후기 남기는 모두닥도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하시고 포인트 받고 시작하세요. 포인트 많이 쌓였네요. 뭘 사먹지? 흐흐. 바보사랑, 락앤락, 문고리닷컴, 그리고 택배파인더, 캐시카우, 네이버 마이플레이스까지 모두 다 잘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뷰업, 출근길도 지난달과 동일하게 잘 살아있어요. 출근길 포인트가 제법 쌓여서 편의점 금액권으로 바꿔서 장 좀 봐야겠어요. 추천인의 부티크맘 적어주세요. 원래 제가 이번 달에 소개해드리려고 했던 신상 어플이 있었는데 1일날 출첵하자마자 슬픈 공지사항을 받습니다. 1년 가까이 된 어플이라 괜찮겠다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10월달이 마지막이라네요. 쏠쏠한 선택이라는 어플인데 예전에 제 구독자님이 댓글에 달아주셔서 저도 일단 해보고 말씀드리자 해서 미루고 미루다 보니 이렇게 됐더라고요. 한 달 해서는 그닥 효용성이 없어 패스하고 대신 인터파크 삼총사 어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터파크 투어, 인터파크 도서, 인터파크 어플인데요. 저는 매일 출석해서 모은 포인트로 상품권을 사요. 원래는 컬처랜드 구매해서 스마일캐시로 바꾼 다음 옥션이나 지마켓에서 많이 사용했는데 포인트 전환 시 수수료가 생기는 바람에 이제는 해피머니 상품권으로 갈아탔습니다. 한 달에 1,700원 정도가 모이는데 포인트 유효 기간이 한 달 정도이기 때문에 1,000원 모이면 바로 상품권으로 바꿔서 해피머니 적립하고 모아서 치킨 시켜 먹어요. 매일매일 10포인트씩 주니까 하루에 30포인트 받으실 수 있고, 인터파크 도서와 인터파크 어플의 경우 15일 만근하면 100포인트, 그리고 한 달 만근하면 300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나름 쏠쏠합니다. 나중에 상품권 공짜로 살 수 있는 어플에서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오늘 풀고 갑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푼돈 모아 목돈이 된다고요. 우리 하루 중에 분명히 남는 시간 있거든요. 그 시간 잘 활용해서 푼돈 모아 목돈 만들어봐요. 감사합니다.